얼마나 많은 양의 물을 마셔야 합니까? 모든 인간은 생존을 위해 물이 필요합니다. 사실, 신체의 삼분의 이가 그 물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식수가 의심할 여지 없이 일상적인 식단의 일부이지만 실제로 해를 끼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당신은 모르는 사이에 그것을 잘못 마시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동 중, 서 있고, 걷고, 달리기 도중 물을 마십니까? 이 쉬운 습관은 당신의 몸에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특히 신체의 여과 시스템에 일명 신장이 있습니다. 큰 식사를 마친 직후에 물을 마십니까? 그것은 당신 몸에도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물 섭취량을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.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. 에 따르면 건강한 사람들의 대다수는 갈증을 그들의 지침으로 삼아 수분 공급 필요성을 적절히 충족시킵니다. 당신이 물 한 갤런을 통해 자신을 강요하는 경우 당신은 너무 많이 마시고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네, 여분의 물을 마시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과학적 증거가 없기 때문에 너무 많이와 같은 것이 있습니다. 너무 많이 마시면 저나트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 이는 물 중독이라고도 하며 혈중 나트륨 농도가 위험하게 낮아지고 뇌의 발병, 발작 및 혼수 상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고나트륨 혈증을 경험하기 위해 엄청난 양의 물을 마셔야 합니다. 그러나 당신이 심각한 주자 또는 특히 짠 스웨터라면 당신은 너무 빨리 물을 내려서 자신을 해칠 수 있습니다. 이. 너는 불필요하게 카페인을 피하고 있어. 당신은 카페인이 당신의 신진대사를 향상시키고 집중하도록 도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.
그러나 커피의 이뇨 성질은 잘못된 방향으로 당신을 인도할 수 있는 아침 음료에 대해 널리 믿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백오십 삼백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약 이 컵의 커피를 섭취하면 소변을 섭취한 후 약 세 시간 동안 소변을 최소한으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라고 대학의 운동 트레이닝 조교수 수젠 여진 박사는 말합니다. 사우스캐롤라이나. 다른 말로 하면 카페인을 마시는 것이 당신을 지나치게 오줌으로 만드는 신화는 대체로 과장된 것입니다. 특히 플로즈 원 저널에 발표된 이천십사 년 연구에 의하면 적당한 일일 커피 섭취로 탈수증의 증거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당신의 아내를 피하지 마십시오. 실제로 커피는 물의 근원이 될 뿐만 아니라 미국 식단에서 염증과 싸우는 항산화 물질의 가장 흔한 원천이기도 합니다. 삼. 너는 너의 밤대에 물 한 잔을 넣는다. 대를 잃기 전에 침대 서른 개 목록에 없는 한 가지는 식수. 그 이유는 매우 직관적입니다. 잠자기 전에 너무 많이 마시면 밤중에 여러 번 자고 소변을 보게 될 것입니다. 라고 에린 펠린스키 웨이드, 아디, 씨디는 말합니다. 대신 그녀는 몸에 물을 처리하고 덮개 아래에 껴안기 전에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도록 취침 전에 약 세 시간 동안 수분 섭취량을 줄이십시오. 라고 말합니다. 사. 당신은 레몬과 물을 결합하지 않습니? 레몬 한 조각을 물에 던지면 음료에 약간의 징크가 추가될 뿐 아니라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됩니다. 레몬 껍질에서 발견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디리모닌은 간 효소를 자극하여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신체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
레몬 껍질은 몸의 염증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물에 스며들어 있는 주스의 비타민 C가 몸의 코티솔 농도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코티솔은 지방을 저장하도록 몸에 알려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므로 좋은 소식입니다. 오. 당신이 깨울 때 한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을 잊었습니다. 아침에 물을 마시지 않는다면 신진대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영양사 리서 주빌리 엠에스 씨디엔에 따르면 신진대사를 일으키는 가장 쉽고 저렴한 방법 중 하나는 잠자기 후 이십 삼십이 온스의 물 이상 컵을 마시는 것입니다. 왜? 수면 중에는 몸의 신진대사 기능이 느려지고 몸에는 수분이 없는 약 여덟 시간이 걸렸을 뿐 아니라 수백 가지의 신진대사 과정에 필수적입니다. 주빌리는 다른 음식이나 음료로 몸을 압박하기 전에 재수화를 제안합니다. 이 보고서를 시행한 고객은 불쾌감이 적고 에너지가 많으며 식욕이 적습니다. 아침에 몇 굼벵이를 던지지 않고 탈수되는 것은 당신이 오늘 당신의 신진대사를 망쳤다는 서른한 가지 방법 중 하나일 것입니다. 육. 너는 녹차로 가파르지 마. 티백을 넣어도 물은 여전히 물입니다. 귀하의 수화벅에 대해 더 많은 탕을 얻으려면 그 티백 녹차를 만들지 않으시겠습니까? 연구원들은 잎이 특히 카테킨 농도가 높아서 플랩을 발산하는 데 특히 효과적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지방 조직을 줄이고 지방세포 특히 배에 있는 로부터 칼로리 방출을 증가시킨 다음 속도를 높이는 산화 방지 화합물 그룹 간장의 지방 연소는 우리에게 영양 호르몬처럼 들립니다.